퀴즐렛 컴퓨터로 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회원가입하고 로그인 하시면은 그때 만들었던 아이디 쳐서 들어가면 되는데 이 아이디는 딱 한 번밖에 바꿀 수가 없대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고 들어가면은 여기 보면은 만들기라는 게 있는데 먼저 만들기를 눌러서 세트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휘 1이라고 쓰고 직접 여기다가 중국어 단어 쓰고 뜻 쓰고 이렇게 하면서 추가를 해나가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너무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워드나 다른 데서 작업했던 거를 불러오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뜨는데 이걸 이제 왼쪽에 단어랑 오른쪽에 뜻 구분하는 거를 정해야 되는데 여기 반점으로 할 수 있는데 보통 중국어 중간에 반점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인식을 잘못해가지고 막 순서가 밀려서 그냥 사용자 임의 지정으로 저는 한글에다가 이 땡땡이랑 이걸로 해가지고 만약에 하면은 땡땡 적고 이거는 이제 다음 카드로 넘어가는 부분을 이걸로 정해서 5개 정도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 볼게요. 여기다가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바로 밑에 5개 카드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고 이제 불러오기를 누르면 얘네가 이렇게 생겼는데 더 여기서 추가를 하고 싶으면 밑에 카드 추가를 해서 더 추가를 임의로도 할 수 있고 뜻도 써도 되고 그러고 여기서 이제 언어 선택할 때 중국어로 선택을 해주면은 나중에 읽기를 해줄 때 중국어로 읽는 게 가능해서 만약에 단어 부분, 뜻 부분에 한국어로 썼을 때 한국어로 해주면 한국어로 읽히거든요. 그래서 6개가 만들어졌고 또 만들었다 여기 누르면 삭제가 돼요. 그냥 만들어도 되고 위에 보면은 이제 공개하는 게 있는데 여기를 누르면 공개 범위를 비밀번호 아는 사람만 해놓으면 나중에 다른 사람이 이걸 검색해서 비밀번호를 쳐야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0000으로 하고 이걸 수정할 수 있는 것도 비밀번호 아는 사람이 같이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나만 할 수도 있는 거 이렇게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만들기를 누르면 한 세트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어휘 세트 6개가 만들어졌는데 여기서도 또 추가나 삭제를 할 수 있고 컴퓨터 자체에서도 이제 학습하는 기능이 가능해서 여기서 예를 들면 이렇게 뜻 같은 거 나와서 이거 찾기에서 누르면 정답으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문제 푸는 그런 것도 있고, 낱말 카드는 그때 핸드폰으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뒷면, 앞면 이렇게 보면서 넘겨가는 거, 그리고 이거를 순서 섞기를 하면은 1번, 2번 그 순서가 아니라 섞어서 나오고, 또 이것도 옵션에서 만약에 뭐 단어를 먼저 하면은 단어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 뜻으로 넘겨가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넘겨서 한 번 더 하고 이런 식으로 학습하는 기능이 있고요. 주관식 같은 거는 이렇게 해서 단어 찾아서 써서 정답 맞추는 거, 이런 기능도 있고, 네, 받아쓰기도 있는데 받아쓰기는 똑같은 그 답을 써야 돼가지고 활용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对牛。
이 정도가 있고, 만약에 얘를 폴더 같은 데다 넣고 싶으면은 이렇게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폴더에 추가하기를 누른 다음에 뭐 새로운 폴더 만들기, 그래서 뭐 샘플 그래서 폴더를 만들면 이제 하나의 폴더가 만들어졌고, 여기 안에 계속해서 이 만들기를 넣고 폴더를 넣어서 여기 여러 가지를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전 100 시리즈도 한 번에 다 안 하고 이렇게 그 이준쌤 그 순서에 맞춰서 A부터 B까지 이런 식으로 몇 개만 들어가게 해서 했고, 나중에는 이거를 몇 개를 합쳐서 뭐 학습하고 이런 기능도 있어서 한 번에 안 해도 돼요. 그리고 만약에 다른 사람이 이거를 찾으려면은 이 찾아보기를 눌러서 어휘 이런 식으로 찾으면 제가 방금 나왔던 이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얘를 누른 다음에 자기 거에 담아갈 수 있고, 비밀번호가 걸려 있으면 비밀번호를 쳐야 되고, 뭐 여기 습관 용어 이런 거 치면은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도 이렇게 나와요. 근데 담아가면 그 사람한테 제가 담아간다고 아이디가 뜨게 되어 있어요. 일단은 컴퓨터로 만드는 거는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